커피와 와인과 맥주 이야기 과제물 시행 중에 있습니다.
지금 주전자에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제가 커피 시음기를 했었는데요. 이번에는 두 번째 시간 차 시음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과 같이 맛있는 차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중국의 대홍포라는 차는 무이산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. 이 차 맛도 무슨 맛일지 한번 여러분과 같이 마셔보겠습니다. 음, 이 티더블유지라는 차는 예, 면 한 컵에 이렇게 들어있네요. 제가 물을 부어보겠습니다. 음, 아, 티더블유지 홍차는 과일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일 분 후에 마셔보겠습니다.
네, 많은 것을 배웠는데요. 홍차의, 차, 녹차의 종류에는 백차, 녹차, 흑차, 황, 홍차 이렇게 여러 가지 차가 있다고 배웠는데요. 참 의미 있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제 커피가, 녹차가 다 우러난 것 같은데요. 한번 따라 볼게요. 이거는 거, 거름망입니다. 음, 어우, 제가 두 잔씩 따랐어요. 저도 먹고, 어, 우리 신랑도 주려고 두 잔씩 준비했는데요. 이 홍차, 홍차는 과일 냄새가 아주 그윽하니 참 좋습니다. 이게 원래 워머라는 건데요. 예, 속에 넣는 불이 없어요. 음. 대홍포는 깔끔하고 단맛이 나고 개운합니다. 음. 티더블유지 홍차를 마셔보겠습니다. 티더블유지 홍차는 새로운 세상에 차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과일향도 나는 것 같고 단맛도 나고 맛이 참 풍성합니다.
음. 대홍포, 티더블유지 홍차 둘 다 맛있습니다.
이것으로 커피와 와인과 맥주 이야기에 차 시음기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